안녕하십니까. 진행을 맡은 중앙동 정은주입니다. 먼저 간담회에 앞서 참석하여 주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늘 청년의 눈높이에서 청년이 행복한 영천을 위해 노력하고 소통하시는 최기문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학원의 대표이자 중앙동 주민자치센터 생활발레 강사로 활약 중이신 이정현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아이들을 좋아해서 육남매를 낳았다는 다둥이 엄마 김희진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 풋풋한 새내기 한국폴리텍대학교 로봇 아이티학과 일 학년 학생 김현태님 참석하셨습니다. 베트남에서 한국에 온 지 십 년째 올해 유월 첫 아이를 출산 예정인 다문화가정 이소연님 참석하셨습니다. 실내 인테리어 업체를 운영하는 진취적인 청년기업인 주식회사 주은산업 엄은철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성 셀프 사진 촬영으로 시민들의 추억을 기록하고 있는 스튜디오 일이이오 이창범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아리치과병원에서 일하시며 여섯 살 아들을 씩씩하게 키우는 워킹남 김정민님 참석하셨습니다. 케이에이치 센트럴타운 통장이자 중앙동 주민자치위원을 맡고 계신 김태희 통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살기 좋은 중앙동으로 이끌어 나가기 위해 항상 노력하시는 황재철 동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윤동훈 인구교육과장님 외 여러 부서장님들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앙동장 황재철입니다. 오늘 청년과 함께하는 통감자 시민간담회에 와주신 청년이 행복한 도시 영천을 만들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계시는 우리 최기문 영천시장님과 참석하신 중앙동 청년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소통의 시간을 통해 시정 발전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정 핵심 사업 현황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천 하이테크 파크지구 개발입니다. 사업비 이천삼백오십오억 원의 사업으로 이십 년 십일월 착공하여 이달 오월 분양 예정입니다. 다음은 영천 스타밸리 지식산업혁신센터 건립입니다. 사업비 삼백사십팔억 원의 사업으로 이천이십육 년 준공 예정입니다. 하이테크 파크 지구 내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규모로 기업인 입주 공간, 빅데이터 및 교육센터 등을 설립하여 미래차 부품기업의 전환을 이끄는 기업 친화도시 영천, 일자리가 넘쳐나는 영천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사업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청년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오늘 바쁘실 텐데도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네, 감사를 드립니다. 요즘 이렇게 요즘 청년들을 이렇게 자주 보니까 저도 한, 한 이십, 삼십 년은 젊어진 것 같습니다. 예, 어렵다고 합니다. 어렵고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출산도 못하는 삼포 시대를 넘어가지고 엔포 시대라, 엔포 시대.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느 연구소 조사를 보니까 청년들 중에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이게 문화적, 사회적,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그런 조사도 제가 본 적이 저와 앞으로 함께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둥이 가족 대표로 온 김희진이고 저희 애는 어, 딸 세 명, 아들 세 명에서 육남매였습니다. 어, 저는 일단 아이돌봄 서비스를 받고 있는 중인데요. 거기에 개선 및 확증을 위해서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됐어요. 근데 긴급 돌봄을 사용하려고 하니까 급하게 사용하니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이와 같은 경우는 재난 발생, 보호자의 질병, 출장, 어린이집 휴원 등의 사유로 긴급 돌봄이 필요한 만 삼 개월에서 만 십이 세 아동을 둔 부모나 기타 양육권자에 대해서 해드리는데.
미창업자, 아직 창업하지 않은 예비 창업자라든지 아직 창업하지 않은 청년들에게 돌아가는 혜택들이 상대적으로 더 많더라고요. 이제 기창업자들에게 줄 수 있는 혜택들이나 뭐 지원금들은 다소 더 규제가 더 강하고.
영천시 청년정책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표님께서 제안하신 예비 창업가 지원뿐만 아니라 비창업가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는 건의사항에 대해서 우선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처음 하는 신규 사업으로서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는 있는데 향후 뭐 실효성이라든지 수요 파악을 통해서 창업 중심 대학 지원 사업이 있고요. 그리고 삼십구 세 이하 청년 창업 기업을 대상으로 판로를 개척해주는 청년 씨이오 몰 사업 지원이 있으니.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발레를 배우면서 어, 꿈만 하면서 연습해서 씨지까지 발레를 배우고 이제 그 고향에서 학원을 개강한 지 이제 한 이 년? 이 년 정도 되었는데 술에 대해서 아직까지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꿈나무 아이들이 발레리나를 보면서 우아할 수 있는 그런 경험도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고.
문화예술과 예술지원 담당 유성재입니다.
특별히 우리 그 시장님께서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부분 중에 한 부분입니다. 우리 문화예술회관 요즘 언론에도 많이 나오고 뭐 주변에 홍보물도 많이 이렇게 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작년부터 시작해서 올해 어, 삼월 이십팔일 날 어, 부지 선정위원회를 거쳐서 어, 망정동 우로지 주변에 확보를 해서 어, 타당성 용역이라든지 중앙투자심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거쳐서 우리 계획대로는 이십팔 년도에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대가 필요하고, 어, 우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예술회관은 대공연장하고 소공연장, 어, 야외 무대까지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빨리 되면은 우리 지역민들도 아마 혜택을 많이 누릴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청도, 그리고 옆에 청송, 또 옆에 구미, 봉화 다 있어요. 의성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우리만 없어요. 우리만 없고, 특히 이제 경산, 저 경주 이런 데는 뭡니까? 대학이 많잖아요. 관내 대학이. 대학에서 공연장이 다 있어요. 미래 학생들이 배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것이 지금 우리 기성세대의 우리 청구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부담스러워서 예를 들어서 트랙터 같은 경우에 괜찮으면 한 일억 칠천, 그리고 콤바인 일억 칠천, 이항기 육천 이 정도를 합니다. 근데 농작업 대행을 하면 기계를 많이 쓰는데 이런 기계를 구입함에 있어가지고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그 농촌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일손이 많이 부족하여 고령농이나 부녀자 등 영농 취약계층의 농작업 대행 서비스 제공이 필요합니다. 사업비 이억 원으로 경운, 파종, 수확 작업 등 농기계, 농기계 및 어, 장비 구입에 필요한 운영 자금을 지급, 어, 지원하는 사업이 있어 확보해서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중앙동 청년
화이팅! 화이팅!
영천으로, 영천으로, 영천으로.